문화와 자연의 도시 광주, 어디까지 가보셨나요? 59초 스피드 광주 명소 퀴즈 시작합니다. 출발! 1978년 개장하여 광주 시내와 무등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. 푸른 숲을 천천히 유람하며 광주의 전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국내 최초의 산악형 관광 리프트인 이곳은 어딜까요? 광주광역시 남구 양림동의 이 마을은 주민들이 낡은 골목과 집을 폐품 예술과 손글씨 표지판, 장독대 등으로 꾸며 감성 가득한 예술 공간으로 만든 곳입니다. 느릿느릿 걷는 한 어르신을 보고 귀여운 펭귄 같다며 붙여진 이름이 마을의 상징이 되었고 곳곳에 펭귄 조형물이 놓인 이 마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광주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이 공원은 조선시대 사직단이 있던 유서 깊은 장소이자 현재는 도심 속 쉼터와 산책로, 전망대가 어우러진 명소입니다. 특히 이 공원 꼭대기에 있는 전망타워에서는 광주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야경 명소로도 유명한데요. 역사와 전경이 함께 있는 이 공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, 퀴즈 많이 맞히셨나요? 문화와 자연이 있는 광주, 이번 주말엔 어떠세요?